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영웅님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더 트롯쇼에 대한 이야기 있고요. 또 다른 소식은요, 이제 이번 주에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본방송을 하냐 이제 안 하냐에 대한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T조의 이제 편성표에 따르면요, 특별판을 방송하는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뽕숭아학당은 확진자와 접촉하기 전에 녹화한 분량이 있는데도 결방을 한다는 건데요. 또 사랑의 콜센터도 결방을 합니다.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임영웅님이 이십육 일 월요일 밤 아홉 시부터 방송된 더 트롯쇼에서 오 개월 연속 일 위에 오르면서 오관왕의 위엄을 달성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두 주먹으로 칠월달 이제 일 위에 오르면서 명예의 전당에 입성을 한 건데요. 이미 사전투표 일 위로 이날 같이 이제 일 위 후보에 오른 임영웅님과 영탁님의 찐이야, 박군님의 한잔 해와 일 위 대결을 펼쳤는데요. 최종 결과 임영웅님이요 팔천백구십 점, 박군님이 사천삼백구 점, 영탁님이 사천백 점으로 뭐 압도적인 일 위를 했습니다. 뭐 다른 가수들보다 두 배 가까운 점수를 받은 건데요. 임영웅님은 실시간으로 진행된 투표에서도 이천 점을 기록을 하면서 뭐 엄청난 팬덤을 느낄 수 있었죠. 삼월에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월에는 이제 나 안 믿어요, 오월에는 히어로, 유월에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에 이어서 칠월에는 두 주먹까지 모두 다섯 개의 이제 일 위 트로피를 챙기면서 오 연속 일 위에 오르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임영웅님은 지금까지 더 트롯쇼에서 단 한 번도 일 위를 내주지 않으면서 트로트 제왕으로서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더 트롯쇼 방송 이후에 이제 일 위 후보로 오르는 노래마다 모두 다 이제 일 위에 오르고 명예의 전당에 입성을 했습니다. 뽕숭아학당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주 전에 칠월 십사일에 방송했던 뽕숭아학당이 끝난 이후에 공개된 예고편에서 족구 대결과 이제 고릴라 댄스를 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원래 그 방송은 칠월 이십일일에 방송이 될 예정이었지만 결방을 했고 과거 방송을 편집한 특별판이 방송이 됐습니다. 방송 분량이 있는데도 결방을 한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부정적인 여론이 있습니다. 방송 이틀을 앞두고 확진자와 접촉을 하는 사태가 터졌죠. T조와 뽕숭아학당은요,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방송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팽배했고 결국 제작진은 확진자와 접촉하기 전에 이제 녹화한 방송도 결방하기에 이르렀죠.
두 번째 이유는 제작진의 자가격리입니다. 칠월 십사일에 확진자 접촉을 인지를 했고요. 모든 출연자와 스태프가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예고편까지 내보냈던 족구 시합과 고릴라 댄스 장면이 담긴 방송 분량은 최종 편집을 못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뽕숭아 학당은 부정적 여론 의식과 최종 편집을 못했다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확진자가 출연을 하지 않은 사랑의 콜센터는 왜 결방을 하는 걸까요? 사랑의 콜센터는 지난주 자가격리 기간에도 본 방송을 했습니다. 임영웅님이 그 방송에서 사랑의 아픔 딛고를 불러 레전드 무대를 완성했죠. 한 곡을 불렀지만 세 곡, 열 곡을 부른 것보다 인상적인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는 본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결방을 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녹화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사랑의 콜센터는 격주로 화요일마다 이 주치 분량을 촬영합니다. 두 번째로 자가격리 전에 이제 마지막 녹화는 칠월 육일이고요. 그때 찍은 분량은 칠월 십오일과 이십이일에 방송을 했습니다. 원래 일정대로라면요, 칠월 이십일에 녹화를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칠월 십사일부터 자가격리를 했기 때문에 칠월 이십일에 녹화를 못했죠. 결국은 칠월 이십구일과 팔월 첫째 주에 내보낼 녹화 분량이 없다는 뜻입니다. 방송 분량이 바닥이 난 거죠. 사랑의 콜센터는 격주 화요일마다 이 주치 분량을 녹화를 하는데요. 만약 이번 주 화요일에 이 주분의 녹화를 하면 일 회분은 다음 주에 방송을 하고 나머지 일 회분은 이 주 후에 방송을 하는 식입니다. 실제로 지난 고음의 신 이 탄에서도 오월 이십오일에 녹화를 하고 그 다음 주 유월 삼일에 바로 방송을 했습니다. 유월 삼일 방송 출연자였던 김정미님이 오월 이십오일에 녹화를 하며 인스타그램에 내용을 올리기도 했죠. 그때 김정미님이 게스트로 출연을 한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그 다음 주 목요일인 유월 삼일에 실제로 방송에 등장을 했습니다. 이 사실뿐 아니라 그동안 게스트들이 사진을 올렸다가 삭제를 했던 시기를 보면 비슷한 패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지난주 사랑의 콜센터 방송은요, 최소한 칠월 이십일에 녹화를 했어야 한다는 거죠. 뽕숭아 학당과 사랑의 콜센터는 매주 화요일마다 번갈아가며 녹화를 합니다. 칠월 십삼일에 뽕숭아 학당 녹화를 했으니 그 다음 주 화요일인 칠월 이십일은 당연히 사랑의 콜센터를 녹화하는 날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자가격리 상황이 모든 걸 바꿔놨죠.
이제 남은 분량은요, 유월 이십구일에 녹화한 뽕숭아학당 족구 시합편 뿐입니다. 이 방송이 언제 티비로 송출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우선 부정적 여론이 사그라들어야겠죠. 방송국에서 가장 신경을 쓰는 부분일 겁니다. 여론만 좀 잠잠해지면 편성표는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현재는요, 이번 주 뽕숭아학당이 결방으로 되어 있지만 임영웅님과 탑식스의 자가격리 상황이 나아지면 갑자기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티존은 본방송을 바로 코앞에 두고도 바꾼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뽕숭아학당 특별판의 시청률이요, 예상보다 높았습니다. 두 자릿수가 붕괴하면서 충격을 주긴 했지만요, 오히려 재방송 치고는 꽤 높은 시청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방송국도 깜짝 놀랐을 텐데요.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요, 일 부와 이 부 평균 오 점 구 퍼센트로 종편치고 굉장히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본방송을 결방을 시키는 결정은 쉽지 않았을 텐데요. 예상보다 잘 나온 재방송 시청률은 제작진의 고민을 일부 덜어주게 된 거죠. 아티스트 보호를 제대로 하지 못한 뽕숭아학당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팽배한 상황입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방송할 분량이 바닥이 났습니다. 재방송 시청률은 예상보다 높았습니다. 이런 일들은 결국 또 한 번 재방송을 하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 모두 편성표에는 특별판이 배정돼 있습니다. 방송 당일에 편성표가 바뀌지 않는 한 이번 주에도 뽕숭아학당은 재방송을 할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